안녕하세요, 쩔입니다. 5월 첫째 주 던파 소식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5월 업데이트 관련 소식입니다. 5000일 이벤트가 5월 첫째 주인 이번 주까지 진행되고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큰 이벤트는 아닌 소소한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어린이날 연휴를 맞아 5월 4일 토요일 오전 6시부터 5월 7일 오전 6시까지 던른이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주요 내용으로는 집에서 PC방과 동일한 버닝 혜택, 던전 입장 재료 할인, 캐릭터 크기 축소 코스튬을 주네요. 할인 혜택을 자세히 보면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와 핀도어 레이드의 입장 재료에 들어가는 정제된 테라니움의 요구 재료가 3개에서 1개로 감소되며 테이베르스 던전 입장 재료인 테라니움이 15개에서 7개로, 미명의 틈과 Assault 모드에 들어가는 재료인 탄생의 씨앗이 각각 20개에서 10개, 10개에서 5개로 감소합니다. 여러 캐릭터를 레이드에 보내다 보면 테라니움이 부족한 경우가 잦은데 이번 주말에는 한시름 덜게 됐네요. 또한 이벤트 기간 동안 10분만 접속하게 되면 마을에서 캐릭터 크기를 축소할 수 있는 코스튬을 주는데요. 이벤트 창에서 받기 버튼을 눌러야만 코스튬이 지급되니 이 점 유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또한 프레이 이시스 레이드 이후의 스토리 라인이 공개됐는데요. 마계의 대표자인 엘레멘탈 마스터 집단 테라코타, 소환사 집단 서클메이지, 배틀메이지 집단 수호자들, 새롭게 공개된 마도학자 집단 고대도서관, 마지막으로 카시파까지 프레이 이시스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두 번째 회합을 하는 내용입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각 진영의 스토리 라인이 공개되니 한 주 한 주 기다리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스토리가 모두 공개되면 새로운 지역과 관련 아이템이 나올 듯하니 다시 한번 던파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봉인된 자물쇠의 내용물 변경입니다. 4월달에 이달의 아이템인 고대의 황금 증폭서가 너무 임팩트가 커서 5월달의 아이템은 좀 시시해 보이네요. 바로 14차 레어 아바타 바인드 큐브입니다. 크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아이템은 아니기 때문에 자물쇠 대박을 노리시는 분들께는 아쉬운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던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쥐쥐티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